반갑습니다. 안녕하세요. 엔티예요. 오늘은 요괴 메달 소개시켜 드릴 건데요. 진카가 아니고 카카 레전드 골드 요괴워치 메달 전설 팔 종 완성본을 소개시켜 드릴 거예요. 소리는 안 들려드리고 그냥 보여드리고만 할 거예요. 뭐 완성본은 이렇게 생겼어요. 무사냥, 얼짱견, 도깨귀, 수라몽, 곶감, 까발레리나, 운치쿠마, 야마탄. 여기 무사냥, 얼짱견, 도깨귀, 수라몽 와서 곶감은 그 디엑스 요괴워치에 작동하는 메달이고, 여기 까발레리나, 운치쿠마, 야마탄. 얘들은 제로타임 메달들. 뒤에 큐알코드 같은 경우는 없고요. 소리도 들려드리고 싶지만 못 들려드려요. 얘들은 디엑스 요괴워치 메달. 와서 그 종족들은 다 안 맞아요. 정품을 보여드리고 싶었지만 뭐 보여드렸다는 사실. 음, 천원샵 같은 경우에도 오천 원으로 구했어요. 자, 여기 이렇게 해서 전설 팔 종 완성본 이렇게 다 하나하나씩 하나 분해해봤고요. 소리는 다 못 들려드려요. 그럼 안녕.